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동차 코인입니다. 예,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부산은 네, 조금씩 비가 오고, 예, 어제 새벽 한 시에 예, 어, 번개가 많이 쳤어요. <laughs> 그때 비트코인이 막 번개에 춤을 추면서 같이 내리긴 했는데, 일단은 뭐 그냥 웃으시라고 <laughs> 한 얘기고요. 안 웃기면 어쩔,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뉴스, 예, 뭐 한 가지 정도만 살펴보고, 예, 어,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날다, 비트코인도 날다. 예, 새는 왼쪽 오른쪽 두 날개로 비행합니다. 예, 어느 한쪽도 치우치면 네, 날 수가 없죠. 예, 이더리움도 날고 비트코인도 날았습니다. 예, 이 중심에 있는 몸통은 네, 우리입니다. 그냥 같이 날아야 돼요, <laughs> 여러분들. 예, 뭐 현재 그냥 뭐 이런 기사가 있어서 그냥 보여드리는 거고요. 예, 잠시만요. 어, 뭐 이 다양한 기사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오늘은 뭐 올라온 기사가 예, 몇 개 없는데 그냥 어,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코인 지수를 보면요, 네, 오늘 아침에 약간 상승, 네, 그래서 약간 눌러줬다가 예, 이 보합권에서 예, 현재 놀고 있습니다. 근데 어, 나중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어, 이제, 이제는 조금씩 긴장은 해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어, 대비, 대응을 준비하셔야 되고, 그리고 코인은 예측이 아니에요. 예측이 아니고 항상 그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어, 약간 지금 보시면 어, 비트코인이 오름 올라가는 이런 추세에서는 사실 이러한 어, 뭐 매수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코인은 어떻게 보면 어, 약간 고도의 심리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심리적으로 우리가 어, 뒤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멘탈을 단단히 여러분들이 어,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의 심정이 어, 제가 그냥 한번 여러분들을 <laughs> 생각을 해봤을 때 어, 뭔가 내 지금 매수가가 다 와가는데 올 듯 말 듯, 아, 이거를 팔아야 되나? 팔면 오를 것 같고, 예, 참 지금 마음이 싱숭생숭, 예, 날씨가 우중충한 것처럼 아마 그럴 것이에요. 조금만 더 오르면 내가 아, 이 삼 개월 동안 기다린 거 탈출할 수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안 오르는 거야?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예, 여러분 고도의 심리 싸움입니다. 예, 이기셔야 돼요. 예, 그러면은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새벽 한 시에 요때였어요. 요때. 아마도 요때 사람들이 조금 겁나가지고 사천구백십만 원이 왔을 때 아마 파신 분들은 어, 조금 후회를 하셨을 거고, 예, 그냥 일찍 주무신 분들은 아마 아침에 조금이나마 예, 그래도 웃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어, 이렇게 약간 상승 흐름에서는 약간 눌러줄 수는 있어요. 저도 오늘 아침에 오천만 원이 깨지면은 약간 저도 약간 조금 대피를 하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비트코인, 아, 어, 이더리움 클래식 이만 칠만 이천삼백 원이래요. 그래서 제가 오천만 원 지켜주면은 홀딩, 예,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뭐 비트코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디어 오늘 이제 백이십일 선을 올려놨습니다. 백이십일 선, 네, 백이십일 선이 요 회색깔이에요. 현재 지금 올려놨는데 오늘 장중에 예, 오천십일만 원까지 예, 떨어지긴 했지만 현재 이대로 흐름이라면, 네, 제가 볼 때는 어, 그래도 한 오만, 오천이백만 원까지, 예, 백이십일 선까지는 한번 찔러줄 수 있어요. 어, 지금까지 사실상 이렇게 백이십일 선, 이백일 선을 이탈시켜서 계속 요렇게 갔던 시기는, 어, 그렇게 많이 없었습니다. 금세 회복을 시켰는데 일단은 현 시점에서 약 석 달 정도 가량, 예, 백이십일 선, 이백일 선을 이탈시켜서, 예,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오긴 해요. 근데 제가 과거 차트를 한번 보니까 어, 통상적으로 만약에 이백일 선을 돌파하게 되면 약간 상승을 더해서, 예, 재차 한번 조정이 왔어요. 여러분들, 어, 지금 시점에서 나중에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되겠지만, 어, 지금 시점에서 만약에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은, 어, 저는 대략 한, 어, 적게는 오백, 많게는 한 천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고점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어, 뭐 오천오백을 찍고 조정이 온다 그러면은 한 오천, 아, 사천오백만 원까지는 한번 눌러질 걸로 보고 있어요. 어, 요거는 그냥 참고하시고, 예, 대응을, 어, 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승장에서는, 네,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때는, 예, 음봉일 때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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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예, 사는 전략이 좋고요. 만약에 나중에 재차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오백만 원 정도 떨어져서 약간 조금 더 밀릴 것 같다 그러면요, 한 팔백만 원 마이너스, 예, 이 고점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오천오백까지 찍고 조정이다 하면 오천오백에서 팔백 뺀, 예, 사천팔백만 원부터, 예, 분할로 한 일 차씩 들어가 가지고 계속 떨어질 때마다, 예, 줍줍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들 그리고 코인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 넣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어, 이러한 조정 없이, 조정 없이 상승은 없어요. 예, 요런, 네, 상승이 있고 이런 조정, 예, 상승이 있고 조정, 상승이 있고 조정, 예, 조정이 없는 상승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접근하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늘 하는 말이 계속 상승 없고 계속 하락 없다라는 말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시, 어, 지금 차트 제 화면 보시면 요런 추세선을 제가 하나 그어놨어요. 맞죠? 요 추세선이 이탈시키면 약간의 대피는 해야 된다. 어, 지난 과거 우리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보시면은 요렇게 추세선을 끌 수가 있어요. 맞죠? 여기에서, 예, 여기에서 이 추세선이 꺾이니까 우르르 무너졌단 말이에요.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맞죠? 요때는 살짝 비중을 축소하시든지 아니면 전액 매도를 하시고 다시 저점을 잡으시든지. 내가 근데 워낙 저점이다, 예를 들어 지금 뭐 한 삼천사백에 잡았다 그러면은 어 그냥 뭐 가져가셔도 좋지만, 예, 그게 아니라면, 네, 그냥 뭐, 어, 애매한 평단가 있잖아요. 막 오천만 원 내가 뭐 사천구백에 잡았다 그러신 분들은 이 추세가 이탈이 되면은 비중을 그래도 최소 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예, 그 정도 축소하셔서 가져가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그래서 비트코인이 일단은 오늘 요렇게 밑꼬리를 달고 올려놓고 마감을 하게 되면 사실상 지금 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긴 한데요. 일단은 오천백 한 오십만 원 정도 지지받으면, 어, 오천이백을 한번 넘어가주는, 예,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고민되시죠? 비트코인은 지금 오르는데 이더는 오르는데 내가 가진 alt들은 그렇게 많이 안 오를 거예요. 예, 메이저들도, 어, 그렇게 많이 큰 움직임은 없어요. 예, 도미넌스의 영향이 있고 전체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고 뭐 답답함을 느끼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심리 싸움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그렇게 받아들이시면은, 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오늘도, 어, 장중에, 어, 이렇게 또 가스가, 예, 약간 폭발해 줬는데 십이 퍼센트인데 뭐 어제 올라간 거에 비해서 뭐 그냥 또이또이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일봉으로 보시면, 네, 만 이천칠백 원 맞고 떨어졌어요. 왜 여기에 맞고 떨어졌을까 궁금하시지 않아요? 주봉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예, 노란 색깔 이십일 선에 딱 요렇게 맞고 떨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죠? 내가 저항선을 잡을 때는 일봉으로 보시면서 여러분 여기에 매물대를 보시는 게 맞지만 첫 번째로, 그 다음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하잖아요. 주봉 한번 보시라. 예, 요렇게 맞죠? 예, 월봉도 들어가 보시면은 일단은 여기 뭐 오일선은 충분히 올려줄 수 있지만, 예, 이런 주봉을 항상 참고하세요. 예, 요런, 어, 어, 위에 있는 저항대, 요런 이동평균선이 저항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참고하셔서 내가 조금 더 여러분들 일봉만 자꾸 보고 막, 막 단타 치려고 막 분봉 보고 이러지 말고 넓게 넓게 보시면서 가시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내일 이제 또 주봉이 생성되는데요. 일단 한번 뭐 비트코인 주봉 한번 봐야겠죠. 일단은 요 뭐 요대로 목 끝까지 올려서 마감을 하게 되면, 예, 제가 봤을 때 한 오천삼백만 원이 강한 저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재차 많이 올라가 준다면 한 오천이백 정도만 지지가 되면, 네, 오천삼백, 오천오백까지도 한번 올라가 줄 수 있는데, 일단 지금 흐름은 뭐 나쁜 흐름은 아니에요. 좋은 흐름입니다. 근데, 어, 최근에 잡으셔가지고 어, 계속 홀딩을 한다, 연말까지 홀딩을 한다, 그거는 재차 조정해 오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어, 최근 잡은 가격들은 먹힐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땐 내가 단타로 하루 이틀 보고 내가 수익을 원하셔서 들어가셨다면 여러분들이 어, 수익으로 어, 마무리를 하시고 또 기다리셨다가 어, 접근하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더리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차트. 현재 뭐 이더리움이 예, 삼백육십만 원 정도 지지가 되면은 뭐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충분히 뭐, 어, 삼백 한 어디야? 네, 일단 요 구간을 좀 뚫어줘야겠네요. 삼백육십만 원을 재차 올려놓으면은 예, 더 강한 흐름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사실상 보면은 어, 이더리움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네, 어, 비트코인도 그만큼 올라가요. 일단 둘의 경쟁, 제가 봤을 때는 서로 예, 일단 도미넌스 영향도 있고 하니까 아마 비트코인도 어, 그에 맞게 아마 올라갈 겁니다. 어쨌든 뭐, 어, 이더리움도 보면은 뭐 최근에 요렇게 예, 윗꼬리를 엄청 오백만 원대까지 올리고 내린 거에 비하면 월봉으로 보면은 예, 현재 굉장히 지금 예, 좋은 흐름이긴 해요. 그래서 이더리움은 뭐 여러분들 뭐 이백만 원에 잡으셨고 뭐 그 밑에 뭐 백, 이백만 원 아래 잡으신 분들은 그냥 쭉 홀딩 하시고요. 최근에 뭐 잡으신 분들 내가 연말까지 보실 수 있다 하시면은 그냥 어, 쭉 가져가시고요. 그게 아니시라면 어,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근데 이더리움은 예, 그냥 쭉 가져가는 게 예, 저는 좋아 보입니다. 어, 제가 도지를 <laughs> 안 좋아하잖아요. 예, 뭣도 모르고 그냥 차트가 괜찮아서 예, 뭐 도지 갈 것 같다 <laughs> 이래갖고 사긴 샀는데요. 예, 도지도 오늘 보시면 네, 삼백이십오 갔다 왔어요. 예, 사실 여기 정도, 예, 삼백육 정도만 지지가 버텨주면은 사실상 저는 삼백삼십 이상에서 그냥 매도를 치려고 준비합니다. 근데 삼백이십오, 왜 하필 삼백이십오야? 주봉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들. 귀신같이 십일선 맞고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위에 저항선을 잡을, 잡을 때 일봉만 보지 마시고요. 예, 이런 주봉들, 월봉들 보세요. 월봉 정확하게 여기 오일선 맞고 떨어지죠. 월봉에 대한 오일선. 여러분들 요렇게 어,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은 됩니다, 여러분. 그냥 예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 현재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이 좋은데요, 여러분들. 뭐 좋다고 좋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환희에 차시지 마시고 일단은 뭐 전체적인 흐름은 좋아요. 지금 뭐 결국 뭐 지난번에 이제 팔천만 원 넘기고, 예, 지금 뭐 건 한 사십 퍼센트, 한 삼십, 한 칠, 팔 퍼센트 마이너스 된 상태인데요. 제가 어젠가 이제 실방에서 도미넌스, 아, 그 뭐야, 바이낸스로 넓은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이걸 좁혀가지고. 네, 그래서, 예, 요렇게 간다니깐요. 예, <laughs> 그렇게 하시고, 일단은 그냥 뭐, 여러분들의 마음은 그래요. 예, 결국 가는 건 알겠는데, 내가 현재 마이너스니까 마음이 힘들고, 예, 그러실 겁니다. 전부 다. 그래서 일단은 내가 여러분들이 항상 이것을 내가 단타로 들어갔는지 그냥 무작정 들어가서 간다니까 그냥 연말까지 가져갈게, 이게 아니라 진짜 내가 연말까지 가져갈 거면 마이너스가 돼도, 예, 크게 여러분들 개의, 개의치하고 마음 아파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냥 내가 진짜 단타로 이, 삼 일 안에 나는 얼마를 벌 거야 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셨다면 거기에서 그냥 만족하고 나와요. 더 가면 그거는 내 영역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이 좋은데 만약에 재차 밀린다고 하면요, 일단 내일 뭐 종가 기준으로 어 오천오십만 원 정도만 이탈이 되지 않으면 그래도 어 조금 강한, 강한다기보단 조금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뭐 일단 이백일 선이 저항이 될 겁니다. 오천삼백만 원. 네, 요 부분만 넘어가면서 아마 긴 양봉을 하나 뽑는다면 예, 오천사백, 오백까지도 문턱에 갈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제가 뭐 요거는 제가 방금 말하는 건 예, 예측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 제가 바라보는 차트의 그건데, 어, 요것보다 대응이에요. 그에 맞는 대응을 여러분들이 하시고, 일단은 현재 흐름에서 봤을 때 제가 볼 땐, 예, 크게 오천만 원 정도만, 네, 이탈시키지 않으면 괜찮아요. 많게는 사천구백삼십만 원까지는 어, 제가 볼 때는 괜찮지 않겠나라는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혹시 만약에 저녁에나, 어, 혹시 차트가 조금, 어, 냄새가 난다. 예, 그러면은 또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고요. 그게 아니면은, 예, 오늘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급하신 분들, 예, 그러신 분들은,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빠른 시일 내에, 예, 답변을, 어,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내일 주봉 확인하세요. 꼭 아시겠죠? 주봉, 예, 확인하시고, 어, 내일 아침 영상에서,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시장이 이렇게 좋아지니까, 예, 하나 둘씩 아마 들어올 겁니다. 들어올 거고, 어, 여러분들이 또 그렇게 견디시고 잘 버텨오시고 방송 보셨는데, 어, 저점에 잡으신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먹을 파이는 있습니다. 예, 조급해하지 마시고 우리가 또 하루 이틀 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힘내시고, 예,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